몇 층일까 이거? 되게 높네. 와, 엄청 높다. 삼십 몇 층 되겠다. 이게 고소공포증이 진짜 있는 사람이랑 그냥 말만 고소공포다 하시는 분들이랑 차이가 뭐냐면, 제가 되게 심하거든요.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들은 높은 데 올라가면 패닉이 와요. 그냥 그 자리에 주저앉아. 그냥 다리 힘이 풀려요. 제가 일단 옛날에 호주 살 때 시드니 여행을 이제 친구들이랑 갔는데 스카이덱 전망대를 올라가자는 거야. 근데 나는 나는 도저히 못 간다. 높이가 백이십 층인가 그래. 이 개높아. 이게 여기가 이쪽이 다 벽이 유리예요. 나는 안 간다 그랬는데 애들이 거의 반 강제로 데려갔죠. 우리 갔다가 오래 보고 올 거다. 너 혼자 뭐 할 거냐. 가자 해서 그냥 다수결로 갔어요. 와, 근데 타고 올라가서 이제 딱 내려. 엘베 딱 내리는 순간 와 하면서 보러 가지. 나는 그냥 바닥에 바로 엎드렸지. 와! 아! 바로 그냥 바닥에 붙어가지고 못 움직이겠는 거야. 그 과학 상식인데 고층 건물들은 조금씩 흔들리는 거 알아? 미묘하게 흔들흔들 거리는 게 있어야지 오히려 단단한 건물이다? 그런 걸 봤는데 아무튼 뭔가 그게 느껴지는 거야. 이 유리가 깨져가지고 사람들이 떨어지면 어떡하지란 그런 온갖 망상이 다 들어요. 야, 저기 창문 잠깐이라도 금 가면은 다 죽어! 아, 그런 느낌이라 딱 이 정도까지만 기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었지 이 이상은 절대 못 갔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고소공포증 어릴 때 한번 세게 온 게 백화점에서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엘베가 그거 알지? 볼록 튀어나와가지고 이쪽이 전부 유리인 엘리베이터 알지? 그거 타고 구 층을 가는데 오 층 정도까지는 괜찮다가 육 층, 칠 층, 팔 층 이렇게 올라가니까 다리가 막 떨리면서 힘 빠지는 느낌? 심장이 막 덜컹덜컹거리고 내리자마자 아! 이러고 바닥으로 뛰었어. 그리고 또 힘든 거, 이것도 백화점인데 동생이 부산에서 옛날에 자취해가지고 만나러 부산 갔다가 신세계를 갔어요. 이때가 동생 생일이었을 거야. 뭔가 이제 옷 한 벌 사주고. 와, 근데 되게 커요. 몇 층짜리였지? 엄청 높은데 이 에스컬레이터가 옆에가 다 뚫려있어. 와, 안전바가 없어. 난간이 있지. 이 정도 난간들은 있지만 옆에서 아래를 보잖아? 아래가 훤히 보여. 물론 여기에 무슨 그 거미줄처럼 이렇게 사람 떨어지면 안 되니까 그물망 있긴 해요. 와, 그래도 무서운 거야. 아, 떨어지면 죽는다. 그래서 여기서 에스컬레이터 안 탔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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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엘베 타야겠다. 엘베 타고 왔다 갔다 했죠. 맞아, 이건 공포증이 없어도 무서울 수 있는 그 정도야. 가끔 저한테 이제 번지점프 스카이다이빙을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긴 한데 애초에 근데 올라가는 순간 심장마비로 쓰러질 것 같은 느낌? 어, 그냥 올라가는 순간 나는 가는 거야. 그리고 이제 놀이공원 맞아. 자이로드롭. 오바에서 말한 거긴 한데 제가 자이로드롭 타잖아요? 어, 여기 타잖아? 자, 저 갔다 올게요. 올라갔다가 딱 내려오잖아? 그럼 저는 이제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에요. 아이, 오버하지 마세요. 그 정도 아니에요 라고 말할 수 없어. 난 진짜 그럴 것 같으니까. 그 정도로 나는 될 것 같다 그 말이야.
어, 맞아요. 저 게임에서도 높은 거 일 인칭으로는 잘 못해요. 일 인칭 게임에서 높은데 떨어질 때 그 있어. 뭔가 오장육부가 쓸리는 그 느낌이 모니터로 봐도 느껴져. 제가 브이알 끼고 공포게임 잘 하잖아요. 그런 것보다 진짜 그 높은 데 있는 그런 시뮬레이터 있지 않나? 빌딩들 위에서 하는 거. 나 그건 못해. 나 그거, 나, 나 그거는 도저히 못해. 아니, 아니, 이거 못해. 나 진짜 못해요. 어, 실감나요. 닭발이 재밌을 것 같아요. 아니, 아니야. 그 정도가 아니에요, 진짜. 재밌게 볼 정도가 아니라니까? 혼절한다니까, 나는? 이게 여러분 진짜 공포증 있는 사람들 재미로 보면 안 돼요. 예를 들면 이제 폐소공포증 있는 사람한테 야, 얘 좁은데 막 답답한 데 들어가면은 무섭대. 야, 얘 동굴 같은 데 데려가자. 그 좁은 데 가버리자. 그렇게 하면 큰일 납니다. 위험해요, 진짜. 당사자는 심각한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저도 고소공포 저 이런 거 못합니다. 근데 만약에 내가 해야 될 상황이 온다면 할 거야. 내가 나중에 사랑하는 사람이 건물 꼭대기에 매달려서 구해달라 그런다. 그럼 가겠지. 어, 너무 낭만인가? <laughs> 아니면 뭐 이제 누가 이거 한번 하면은 번지점프 한번 하면은 오, 오십억? 오십억 정도면 한번 할만하다. 사십억도 안 돼. 난 사십억은 안 할 거야. 오십억은 할 것 같은데? <laughs> 어... 라라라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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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 라라라.